자, 네, 안녕하세요. 황금애플입니다. 자, 오늘은 NPC 마을에 왔습니다. 이것은 제 동생이 만들어준 맵인데요. 이거는 이 제목의 그런 미션은 NPC 마을을 꾸며라입니다. NPC 마을은 물통을 놔둔다든지 화장실을 만든다든지 주방을 놔둔다든지 아니면 공원을 만든다든지 그런 걸 이제 만들려고 이제 만들어 주셨네요. 일단은 기본 지급품은 이거고요. 이제 들어보니까 이거 동생한테 들어보니까 이제 여러 집을 둘러보면 이제 상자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고요. 그래서 저는 평화로움으로 실행을 하고요. 이제 상자를 찾아다녀서 이제 그의 재료에 걸맞는 물품들을 구해야겠죠. 자, 일단은 이거는 서바이벌 모드로 하는 거고요. 자, 일단은 기본 물품을 가져갑시다. 아이고. 자, 일단은 먼저 자고. 이게 온데간데 다 있다고 하더군. 구경하러 나왔는데. 야, 페이크도 있네요. 아, 지붕에도 있을 수 있구나. 자, 일단은 밖에 가서 일단은 그냥 가면서 가장 눈에 잘 띄는 거. 안녕. 오랜만에 본다, 방송에서. 자, 보자. 혹시 이 안에도 있지 않을... 오. 아, 이렇게 할 수 있나봐요. 야, 근데 일일이 이렇게 다 하면 귀찮겠다. 일단은 이 집부터 탐색을. 없네? 지붕에.
지붕이 없죠? 이 집은 없는 것 같아요. 아마도 꽤 깊은 곳에 숨겨두진 않을 것 같아. 아, 일단은 대장간에 있는 기본 물품을 가져갑시다. 오, 이렇게 뻔한 곳에, 잠깐만. 상자를 깨보면 되지. 못 여니까. 없잖아. 이렇게 쉬운, 아, 귀찮아. 그냥 부서뜨려. 따다단. 아, 귀찮아. 아, 도끼. 나무 없을라나? 상자에. 잠깐만. 일단 여기 있는 나무를 캐갑시다. 미안하다. 너희 집이 희생해줘야 돼. 도끼를 만들어서 빨리 캡시다. 아, 여기 원목 있는데. 자, 캐고. 따, 좌, 따. 작업대. 도끼를 만듭시다. 철도끼. 철도 있으니까. 자, 이제 빨리 캘 수 있어요. 어이구. 저쪽도 있을 거야. 아, 이렇게 빨리 캘 수 있는걸. 왜 우리 동생은 이렇게 귀찮게 해놨을까? 여기 갑바 더 좋은 거. 아, 철로 갑바 하면 되겠다. 이야, 몇 개나 안 얻었는데. 아, 없고, 잠깐만. 없죠? 여기도. 야, 이거. 여긴 뒤졌고, 우물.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없죠? 일단 집안에 다 뒤집시다. 상자. 됐어. 곡괭이하고 칼하고 모든 도구는 만들 수 있어. 역시.
자. 아, 나 이런 페이크. 저기도 있어. 다이아몬드 갑옷. 방어력이 철갑 같네요. 자, 뚫고 버리고. 뭐 어차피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왜 물이 있지? 아, 왜 이래 이거. 렉이 걸려서 그렇나? 자, 야, 여기 보석 천국이네. 엄청 쉽게 해줬는데? 점프. 안돼, 떨어지지 마. 됐어. 인벤토리가 빠르게 차고 있어요. 뻥. 야, 점프. 여긴 제 집이네요, 여기는. 보자, 일단 내려가서. 야, 이거 찾다 시간 다 가겠는데? 빨리 찾아야겠다. 여유 부릴 때가 아니네. 여기 뒤졌고. 보자. 여기 있다. 이렇게 뻔한 곳에 페이크가 있다니. 여기 뒤졌었나? 앞으로 문 열어놓고 가야겠다. 혹시 농사밭에도 있었지 않을까? 농사밭. 물 안에도 있을 수 있으니까. 밭은 없는 것 같네. 아, 이런 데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에이, 그럴 줄 알았지. 아이고, 여기 두 개나 있네. 그래, 이거는 없을 리가 없지. 야, 다이아 12개. 여기. 나이스. 상자만 모이고 있어. 보자. 여기 했고, 대장간 했고.
보자, 어디에 있을까? 이제 한번 지붕을 둘러봐야겠죠. 일단 높은 곳으로 갑시다. 벌써부터 수익이 많네. 보자, 아무것도 없죠. 아, 내가 다 캐갔지. 보자. 대장간에 있었어. 대장간. 아이고. 과연 큰 상자다. 아, 야, 제대로 찾았네. 또, 인벤토리가 차고 있어.